반복할게요. 코어 힘이 풀리지 않게 집중. 어깨 힘 빼고 따라해주세요. 중심 잡으며 up, and, up, and, 뒤, up, 뒤, 앞, 옆, 뒤, 앞, 뒤, 앞, 옆, 뒤, 앞, 뒤.
응?
바로 브릿지 동작 연결할게요. 왼발 터치, 오른발 터치, 왼발 터치, 오른발 터치, 왼발 앞, 오른발 앞, 왼발 앞, 오른발 앞.
아우 쉬어.
다음 동작 보며 호흡 정리하세요. 준비. 손끝 사선으로 뻗으며 시작할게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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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뒤, 뒤, up, up. 뒤, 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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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뒤, 뒤,
아니, 이런 거 말고,
뒤, 뒤.
이거 말고요.
발 터치, 오른발 터치, 왼발
뭔가 임팩트 있는 걸 좀 가르쳐 주세요.
킥.
제가
준비, 시작.
뭔가 안무를 짜고 있거든요. 제가 몸치인데요.
배 힘주고 up, and up, plie,
<laughs> 약간 각목? 이게 제가 키가 좀 있는데 그런 말 아세요?
plie.
키 큰 사람들이 원래 좀 빠른 댄스 이런 게 좀 잘 안 된다고 혼자 변명을 하고 있어요.
따라해주세요.
<laughs> 그래서 전 조금 느린 음악에 맞춰서는 어떻게 조금 할 수가 있겠는데, 빠른 음악에는 팔과 다리가 제 속도에 끝까지 안 가더라고요.
And up, and up, 힘주고
하여튼 뭐든 좀 말도 느리고 좀 그런 것 같아요.
up, and up, 반대 up,
안무를 왜 짜는지는 다음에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and up, and up. 바로 브릿지 동작 연결할게요.
다 완성이 되면.
다음 동작 보면서 호흡 정리하세요.
그래서 지금 좀 벤치마킹을 하는 중입니다.
오른발 앞,
이 11시가 다 돼가는 시간에
마지막 동작은
비타민C를 한 포를 먹었는데, 이거 왜 이래?
1, go! 한 손, 한 손, 한 발, 한 발. 그대로 와서 한 발씩 만세.
비타민C를 한 포 먹고 하는데 이거 오랜만에 이 브랜드 걸 먹어서 그런가?
오른발, 그대로 모아서 모아서 계속해서 배 힘줄게요.
굉장히 어두워지네. 굉장히 쉬네요.
왼손, 오른손, 왼발,
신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 근데 어떤 브랜드인지는 말씀 안 드릴게요.
그대로 모아서
이게 충전이 다 돼가나 보다. 이상하다.
한 발씩 모아서 왼손, 오른손, 그대로 모아서 오른손, 왼발, 오른발 그대로 모아서 만세.
어휴, 이 언니들 너무 열심히 하는데. 만세!
배에 힘줄게요.
배에 힘줄게요.
거의 끝났어요.
거의 끝났어요. 이때가 제일 힘들어요.
왼발, 오른발 그대로 모아서 팟세. 왼손, 오른손, 왼발, 오른발 그대로 모아서
더 촬영하고 싶은데 폰 배터리가 없나 봐요. 자꾸 어두워지네요.
하면서 왼발 터치, 오른발 터치, 왼발 터치.